I'm not happy with Jay Powell.
I call him too late.
Competent or he's crooked.
Political pressure or intimidation.
이슈 인사이드 시작합니다. 최근 미국 제롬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형사고발 움직임이 나오면서 미국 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어, 궁금한 것이 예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나요?
사실은 전례 없습니다. 연준의 역사가 한 백십삼 년 정도 되는데 그 연준 역사상 전례 없는 폭거라고 할 수 있죠.
네. 아, 최초의.
그러니까 대배, 대배심을 지금 이 소집을 일월 구일 날 그러니까 파월 의장을 연방 대배심에 소환하는 그런 절차를 밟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어, 이게 이제 기소로 몰아가기 위해서 사전에 증언이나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그런 대배심의 절차를 밟는 건데 그동안 사실은 말로만 어떤 협박을 해왔죠.
음. 아하.
근데 이거를 형사사법 체계 속에서 그 단계를 본격적으로 이제 밟겠다라는 건데 어, 이거는 사실은 소위 중앙은행을 어느 한 개인 대통령이 자기의 충성기관으로 변질시키겠다는 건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네. 네. 음. 네. 음. 아. 예. 파월을 고발하려는 이유가 뭔가요?
네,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된 이 연준 건물 이 리모델링 공사와 관련된 수사 때문인데요. 저도 사실 몇 년 전에 연준 건물에 가본 적이 있어요.
네. 오, 네네.
근데 건물이 천구백삼십 년대에 세워진 거여서 진짜 낡긴 낡았었고요.
거의 뭐 백 년 전 건물이라.
근데 저거 보세요. 이제 저렇게 비만 내리면 곳곳에서 물이 샐 정도여서 결국 리모델링에 들어갔는데요.
음. 음.
그런데 공사 비용이 당초 예상보다 한화로 일조 원 가까이 초과한 거예요.
네네. 일조 초과요?
Because it was never submitted to Congress.
아, 많이 썼네요.
네, 그래서 작년 유월에 이제 파월이 직접 의회에 가서 해명을 하긴 했어요.
These interest rate and balance sheet actions reflect the committee's view that
네.
근데 하지만 트럼프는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다.
음.
파월이 위증을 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공격을 했고요.
아. 네네.
결국은 법무부가 이제 소환장까지 보낸 상황입니다.
네. 어, 이에 대한 파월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당연히 발끈했죠.
음.
지난 십일 일에는요, 긴급 성명 영상까지 찍어 올렸습니다.
this unprecedented action should be seen in the broader context of the administration's threats and ongoing pressure. The threat of criminal charges is a consequence of the Federal Reserve setting interest rates based on our best assessment of what will serve the public, rather than following the preferences of the president. This is about whether the Fed will be able to continue to set interest rates based on evidence and economic conditions, or whether instead monetary policy will be directed by political pressure or intimidation.
아, 작심하고 비판했네요. 그러니까 결국 위증은 핑계이고 금리를 내리지 않아서 정치 보복을 한 거다라고 주장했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트럼프하고 파월은 금리 문제로 계속해서 싸워왔습니다.
음. 네.
트럼프는 빨리 금리를 낮춰라. 그리고 파월은 데이터를 보고 신중하게 움직이겠다. 이제 이런 입장으로 서로 맞서왔죠.
음. 네.
이게 실제 연준은요, 작년 구월부터 사 점 오 퍼센트였던 기준금리를 세 차례
While the unemployment rate remains low, it has edged up,
음.
인하해서 지금 현재 삼 점 칠오 퍼센트까지 낮춰놨습니다.
job.
어, 계속 내렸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트럼프는 여전히 보다 적극적인 금리인하, 이제 이걸 원하고 있죠.
아, 여기서 더 내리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금리가 많이 내려가면 대출을 받아서 차라든지 집 같은 걸 사면서 시중에 돈이 돌게 되죠. 이게 경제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겠죠.
강한 경제 성장을 선호하는 트럼프가 계속 금리 인하를 이렇게 압박하는 이유겠죠.
음. 네, 네. 그렇죠. 경제 성장으로 이어지면 자신의 지지율도 올라갈 거고요.
그렇습니다. 지지율 얘기를 하신 게 당연히 십일월 중간선거랑 관련이 되죠.
네네.
어, 사실은 지난 지방선거 때 트럼프가 참패했던 핵심이 지금 현재 전 세계 그리고 미국의 시대 정신은 감당할 만한 생활비 이슈거든요.
네. 아, affordability.
네, affordability라는 영어를 한국말로 번역하면은 뭐 생활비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이 지금 트럼프가 선심성 공약 정책을 엄청나게 내놓고 있어요.
음. 네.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뭐 중간 선거에서 반전을 하려면 이제 유권자들은 인기를 끌어야 되는데 사실 뭐 예를 들자면 이런 이슈들인 거죠.
네. 음.
신용카드를 뭐 연 한 십 퍼센트를 최대치로 해서 이자율을 한다든가, 신용카드라는 게 당장 효과가 확 나는 거거든요.
오, 오. 네, 네, 네.
뭐 그런 거라든가 그다음에 농촌의 뭐 보건이라든가 그다음에 일 인당 뭐 한 이천 달러 정도를 뭐 구좌에 쏘아주겠다.
그렇죠. 아, 현금으로.
그렇죠.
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네, 네.
이런 게 상당히 그 효과 있는 선심성 공약들인데 금리 인하도 마찬가지죠.
네, 네.
금리 인하를 하면은 부동산 모기지도 낮추고 하는 걸 통해서 경기를 그 아주 잘 데피고 그러면 중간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아주, 예. 음, 음, 확실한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네, 궁금한 게 진짜 트럼프 말처럼 금리를 확 <laughs> 내릴 수 있는 겁니까?
아, 확 할 수 있다면야 좋겠죠. 예, 그렇지만 지금 이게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요, 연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네. 네.
연준이 목표로 하는 게 연 이 퍼센트거든요.
아, 그러네요.
여기에 여전히 미치지 못하고 있어요. 이 파월은요, 여전히 인플레이션의 불씨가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인하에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참고로 지금이야 이 파월이 금리 인하에 매우 보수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코로나 사태 때는요, 선제적으로 금리를 제로로 낮추면서 매우 적극적으로 경기 부양에 나섰던
Mister President, for the faith that you have shown in me.
아,
The economy continues to expand.
인물입니다.
네.
그런 뒤에 이 부양책의 영향 때문에 물가가 막 높아질 수 있을 때도 이때도 이걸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고 계속해서 부양 기조를 이어갔거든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랬다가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구 점 일 퍼센트까지 뛰면서 굉장히 큰 홍역을 치렀죠.
네. 네. 음, 아하.
지금 파월이 이렇게 신중한 데에는 이 당시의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트럼프와 파월의 싸움 어떻게 진행될까요?
음, 저는 이, 이 싸움에서 중요한 변수 하나가 트럼프가 가지는 정말 뼛속 깊숙이 있는 디엔에이, 복수의 디엔에이.
아, 복수의 디엔에이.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뭐 복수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혹시 앵커님도 기억하시겠지만 대한민국 시민들에게도 그, 그 이름 존 볼튼, 일기 때 국가안보보좌관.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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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한 매파.
예, 트럼프가 처음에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네.
뭐 강한 미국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영입했다가 에스엔에스로 이 해임을 해버렸고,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임기 중에도 갈등했지만 또 퇴임하고 나서 존 볼튼이 계속 비판을 하니까 이제 찍어내겠다라고 하는 트럼프의 그 복수의 그 심리가 결국은 법무부를 이용해서 국가 기밀 문서 관리 부실 혐의로 기소까지 한 상황이죠.
네. 네. 그러네, 잊지 않고. 네.
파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파월도 본인이 임명했어요. 본인이 임명해놓고 사실은 이 자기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지금 찍어내는 수순을 밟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이게 근데 이제 파월의 의견만으로 금리 인하가 결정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맞아요. 지금 연준 이사회는 사실 의장을 포함해서 일곱 명의 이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면면을 좀 살펴보면은요.
네.
현재 의장인 파월을 포함해서 친파월계 이사가 네 명, 이 트럼프가 임명한 이사가 세 명이에요.
아, 파월의 입김이 아직은 더 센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금 이 구도를 깨야 할 필요가 있고요. 이 처음 타겟이 된 인물이 바로 리사 쿡이에요.
네. 네.
이 리사 쿡은 흑인 여성으로는 처음으로 연준 이사에 임명된 매우 상징적인 인물인데요.
네.
이 작년 팔월 이 부동산 불법 대출 의혹이 있다면서 일방적으로 해임 통고를 해버렸습니다.
맞습니다.
예, 파월의 경우에는요, 사실 의장 임기는 금년 오월에 끝이 나요.
음, 네.
근데 이사 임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사 임기가 이천이십팔 년 일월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면은 의장에서 물러나더라도 이사로 잔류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어, 한창. 네, 네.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 가능성을 아예 그냥 차단해버리겠다.
아.
뭐 이제 이런 의도로 지금 이렇게 공세를 갖다 강화하고 있다.
네, 네. 네.
네, 이런 지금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해임해버리겠다.
네. 근데 이게 이제 정말 위험한 생각인 게 미국만의 이슈가 아니거든요. 달러는 기축통화인데 그러면 금리 인하라는 건 전 세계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국채라든지 영향을 미치는 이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당연합니다.
아, 그런 점에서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음. 발상이고요. 우리가 왜 칠십 년대 닉슨을 기억하잖아요.
네, 네.
닉슨이 아서 번즈라고 하는 본인의 어떤 측근을 연준 의장에 앉히고 통화정책에 개입했었죠.
음, 네.
어, 그 결국 그 결과를 우리 모두 기억하죠. 음. 두 자릿수의 인플레. 그런 점에서 닉슨보다 어쩌면 더 위험한 세계 경제의 앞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음. 네. 네, 네. 트럼프 뜻대로 연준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 외신에서는요, 이번 파월 형사기소 압박이 오히려 트럼프한테는 악수가 됐다 이런 평가도 많습니다.
오, 예, 예.
이게 전대미문의 사건인 만큼 파장이 생각보다 큰데요. 전임 연준 의장이나 전 세계 중앙은행 총재들, 심지어 아이엠에프 총재까지 나서서 파월을 공개 지지하면서 트럼프를 압박하고 있어요.
음, 네.
이 파월 또한 적극 행동에 나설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에 이 연준 의장의 임기가 끝나면 이사 임기가 남아있더라도 통상적으로 같이 퇴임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파월이 이사직 임기를 끝까지 이어가면서 트럼프 행정부의 통화 정책의 차후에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아름다운 퇴장은 안 할 수도 있다.
네, 최근 이 제이피 모간의 최고 경영자죠. 이 제이미 다이먼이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이 연준에 대한 정치적인 압박은 오히려 인플레이션과 금리를 상승시킬 것이다.
지금 트럼프 측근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지 않은데요. 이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은요, 이 베센트 재무장관은 이 파월 수사가 금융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이러면서 굉장히 화를 냈다고 합니다.
그래요. 아, 저런 최측근도.
네, 공화당 내부에서도요, 이 법무부가 앞으로 계속 수사를 한다면은 나는 새로운 지명자의 이 비준을, 인준을 반대할 거야, 이제 이러면서 반기를 드는 공화당 의원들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네.
트럼프는 일단 나는 사실 파월의 기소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 이러면서 한 발 물러서고 있는데 트럼프가 왜 이럴 때 좀 잘하는 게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예, 바로 타코입니다.
그게 뭐죠?
그래서 아마 기소까지는 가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물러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음. 아, 그럴까요? 치킨 아웃 할까요? 어떨까요?
네, 기소도 쉽지 않을 겁니다. 뭐 연방 대배심도 있고 법원이 제동을 걸 수도 있고요.
음.
어, 그리고 설령 그 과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오월이 지나고, 물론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하겠죠.
네.
뭐 오월 뭐 지나도 상관없어. 나는 어쨌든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경고를 할 거야.
음. 네, 네.
그런데 파월이 지금 연방 연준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단호하게 결의를 하고 있고 또 시장의 반응이 중요하거든요.
네. 음.
저는 트럼프가 판정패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그럼요. 오. 아, 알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번 파월 형사기소 사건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